안녕하세요, 인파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보스전 크레이지 일을 하다가 방, 갑자기 방송 생각이 나가지고 하고 있는데요. 그러면 지금, 어, 지금이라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이거 레이저 겁나 많이, 아니, 레이저를 이거 로켓 겁나 많이 쏘네. 그럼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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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야, 저거 뭐야, 하고. 방금은 실화야? 야, 튀어라. 아니, 왜 글로 튀냐? 대리, 아니, 불 잘하네. 분노한 모습 되면 되게 재밌는데. 살려줘, 살려줘. 나는 참 착한 아이야. 살려줘, 살려줘. 난 정말 착한 아이야. 나는 야 천재. 아, 안 움직여, 왜? 아, 안 움직여. 기름 묻었어, 손에. 아, 깨보자. 분노 아니다. 아. 낭비했어. <clears throat> 아빠, 님 대가로 죽어라. 아, 랄랄랄랄랄라, 얄리얄리얄라. 아, 저거, 저거 사기야, 미사일이. <laughs> 나이스. 으, 으. 저 미사일이 <laughs> 너무 무서워.
잘못하면 깨겠는데?
그러게, 깨겠다.
응, 근데 왜 깨?
그런 건 없어. 난, 난 깰 수 있어 라고 말하지 마세요.
라고 말하지 마세요.
그럼 정말로 못 깨니까 진짜 못 깼네.
아유, 잘 죽어.
와, 못 깼다, 이거를. 십 퍼센트 남았었는데.
난 게임 못하니?
그러면 진호님이 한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꼭 보스전 해야 하나요?
마음대로 하세요.
네?
마음대로 하세요.
일단 듀오로 가볼게요. 파이퍼.
파이퍼가 근접 최강이지.
근접 최강 아니, 아니거든요. 뭐 파이퍼가 근접 최강이야. 엘프리모가 근접 최강이지. 로사, 로사랑.
아니야. 아니야, 셀리, 공 셀리가 근접 최강이야.
일단 팔비트님 저거 까주시길 바랍니다.
자기 깔았어.
아이고 전설한테 어? 뭐지? 저러면 나야 thank you지.
근데 왜 안 움직여?
나도 몰라요. 아 아프다. 저거나 먹자.
어디 쏘냐? 내 칼이 달려와요.
상자 쏘는데? 상자 쏘는데? 왜 그래? 아, 아, 나 또, 어?
또 생겼네.
뭐. 자, 저 중, 어? 팔비트 뭐야? 어? 아, 아, 뭐하냐? 와, 이걸
맞아, 저걸 줬어.
비밀번호 다 안다니까 뭐 하시는?
알았어. 야, 뭐하냐?
일 피 이 더블유.
아, 내려주니까 했어.
아, 그럼 내가 올려줄게. 응, 나도 보로를 못하는 건 아니야.
안녕하세요. 제가 제가 하고 있는데요. 방금 진호님의 못하는 실력 보여드려서 죄송해요.
음, <laughs> 저기요. 듣고 보니까 열받네?
음, 맞는 말이잖아.
아, 그런데 저
바로 잡아버리고? 역시나 저격의 신이야.
님보다 잘하는데 팔 비트가 너무 몸, 아니, 몸, 몸치에서
잘해서. 아, 그 인정.
피하질 못하고 막 깡패한테 맞, 맞듯이 당하고만 있는 거예요, 그렇게.
아, 그건 인정.
그때 전 진짜로 너무 불쌍해 보였어요, 팔 비트가.
오, 예.
뭐예요, 튀어야죠.
손이 잘못 움직였어.
아, 진 끓여. 아.
저걸 잘했는데?
아, 못하네.
잘하면 이겼는데? 잘하면이 아니고 이겼네. 나만 살아있었다면. 파이퍼의 아픈 맛을 보여줄까? 응? 어딨지? 여기 있지? 어, 얘 제 은신 썼다. 제 은신 썼어. 어딨어? 아, 제 은신 썼어. 제 은신 썼어. 있지?
그러니까 이때 진한테 갑자기 뚜르륵 표창 날리는 거 아니야? 야, 넌 진을 같이 지켜줘야지 뭐 하는지.
어, 저기 있네. 은신선수 도망갔구나.
야, 은신 쓸 때 팀원 부활하면 다 들켜.
응, 그치.
그 부활하는 그 동그란 그 그런 게.
내가 근데 쟤를 잡았어. 쫓아가!
음.
아, 왜 안 쫓아가지?
어? 공중부양?
아무튼 이겼다! 네, 그럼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.
저 주세요. 네?
안녕.